안녕하세요. 떠나간 도비입니다. 저는 금일 물금 황산공원에 와 있고요. 어, 여길 왜 왔느냐. 남부지방에 벚꽃이 활짝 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음, 최근에 산불이 났잖아요. 그래서 여기 취소가 됐는데요. 그래도 여러분께 벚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개인적으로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벚꽃, 벚꽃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벚꽃이죠, 다. 진짜 완전 만개를 했습니다. 날도 좋고요. 음, 시원하네요. 이 벚꽃 행사를 할 때 항상 차 없는 거리가 되었는데 올해는 전격 취소되는 바람에 이렇게 차가 계속 다니고 있답니다. 그래도 저는 안, 촬영할 때 안전하게 다니기 위해서 이렇게 갓길로 다니고 있는데요. 예쁘시나요? 벚꽃이 진짜 예쁘죠? 이렇게 황산공원은 양산에서 제일 넓은 부지이고 낙동강을 따라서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캠핑장도 있고요. 어, 자전거를 타고 낙동강 종주길을 다니는 사람도 많아요. 한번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황산공원에 이어서 오늘은 삼락생태공원에 왔습니다. 이렇게 삼락생태공원인데 여기를 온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벚꽃을 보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이렇게 흐리고 비도 조금씩 내리고 추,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운데요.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많이 가고 있네요. 이렇게 차도 많이 들어와요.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벚꽃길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사람도 많아요. 이렇게 많이 핀 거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어, 지금 열심히 보시죠. 어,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어, 이렇게 땅에 보면은 벚꽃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사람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벚꽃 진짜 많죠. 벚꽃이 완전 만개를 했답니다. 제방 벚꽃 축제는 매년 벚꽃 시기에 어, 열리는데요. 이렇게 밑에 보면은 푸드트럭도 있고요. 개나리도 있네요.
어, 저는 작년에 푸드트럭 가가지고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공원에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축제 가려고 오는 차들이고 보고 나가는 차들도 있고 많이 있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제 떨어지고 풀이, 초록색 풀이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그래도 여전히 벚꽃이 참 이쁘게 펴있네요. 어, 이 벚꽃도 아마 요번 비가 오면은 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 어, 마지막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벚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참 기분이 좋답니다. 제방길을 따라 걷다 보면은 이렇게 예쁜 꽃도 볼 수 있고요. 벚꽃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음, 진짜 예쁘죠? 완전. 저는 집 근처에서 있기 때문에 집 근처에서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오면, 오면은 십 분? 한 이십 분, 삼십 분, 한 넉넉 잡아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 오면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봄 되면은 이 길을. 어, 이 길은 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내려가면은 계속 이어져 있고요. 진짜 여기가 제일 이쁘답니다. 이렇게 남쪽 지역에는 이제 벚꽃이, 어, 곧 있으면은 질 건데, 아직 북쪽 윗지방에는, 어, 벚꽃이 이제 한참 개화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도, 어, 음, 벚꽃 보러 떠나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이렇게 힐링도 하고 좋답니다. 저도 진짜 완전 좋아요. 이렇게 사람도 많고, 어, 벚꽃도 볼 수 있고, 진짜 도심 속에서 이런 거 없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환절기 그리고, 어, 좀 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